안녕하십니까. 2022년 꿈 발표를 하러 나온 김수자입니다. 여러분 혹시 영원한 사랑을 하고 계시나요?
아니요.
아, 저는 영원한 사랑을 마음에 새기고 있습니다. 영원히 저 높은 곳에서 부를 때까지, 부를 때 그때까지 간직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거는 무슨 영원한 사랑이냐 아마 궁금하시죠?
네.
네, 영원한 사랑을 나뭇잎에 한번 제가 써봤어요. 그랬더니 바람이 세게 불어오는 거야. 그러면 떨어져요, 안 떨어져요?
떨어져요.
그래요, 떨어져요. 그랬더니 또 바닷가에 가서 모래 위에다 한번 또 써봤어. 모래 위에다 써봤더니 파도가 치니까
쓸려버려요.
그렇죠, 쓸려버렸던 거예요. 그래서 내 마음에 영원히 간직해야 할 그 영원한 사랑이 있습니다. 그 사람은 누구일까요?
원장님이요.
맞았어요. <laughs> 내가 우리 원장님을 늘 구세주라고 부릅니다.
네, 박수.
예.
아유,
아유, 그래요. <laughs> 그래요. 박수 쳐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래서 우리 구세주님은 항상 우리를 안내를 잘해줘요. 그럼 안내해주는 대로 따라가면 되는 것 같더라고요. 지내다 보니까 딱 신호등에 걸려 있으면 교통이 힘들 때, 막혀 있을 때 신호등 역할을 잘 해주는 거야. 예? 딱 빨간불이면 안 된다. 파란불일 때 건너라. 그래서 또 파란불이 딱 들어왔을 때, 아, 따라가면 되는구나 싶어서 딱 같이 이렇게 따라가 보니까 나의 꿈은 하나하나가 자꾸 이루어지게 되는 거예요. 그러다가 또 이렇게 또 보니까, 아, 또 등대불처럼 역할을 또 우리가 바다를 다니면 항해해야 되잖아요. 그죠? 다 배가 다니면 다 이렇게 등대 역할을 해주신 분이 또 우리 구세주님이셔. <laughs> 그래서 또 등대 역할을 해주면, 아, 불이 밝혀지니까 또 이 넓은 곳에 가서 또 멀찍이 펼쳐라 하라는 마음으로 그 뜻을 또 따르니까 봉사활동이 쑥쑥 또 이렇게 잘하고 있습니다. 이럴 때도 박수를 쳐야 돼요. <laughs> 아, 그래서 저는 여기 와서도 이제 나눔에 대해서도 꿈에 대해서도 이제 우리 원장님한테도 말씀을 많이 들었지만, 저는 2003년도서부터 저는 어르신들한테 제가 음식을 직접 해서 이렇게 산동네에다가 20집을 배달을 해서 그런 거를 그렇게 이루었어요. 그러다가 제가 이렇게 조금 아픔이 있었기에 여기로 오게 돼서 꿈 하나하나가 이렇게 자꾸 발표를 하게 돼서 이제 자격증도 많이 따고 그런 꿈들도 다 이루어지고 하다 보니까 지금의 내가 2022년의 꿈은 제가 사장님이 되는 게 나의 꿈이었어요. 그러니까 이제 누구한테 말은 안 하고 자꾸 나 혼자의 생각으로 하다가 어제 계약금을 100만 원을 보냈어요. 지금 부평시장 지하상가에 지금 두 칸을 제가 계약을 했습니다. 그래갖고 내일 같이 이제 서류를 다 같이 하기로 했거든요.
박수 좀 쳐주세요.
그래서 뭐 저는
예,
제가 사장님이 한번 돼보고 싶어서 그 꿈을 갖고 지금 여기에 지금 우리 홍가원에 있는 그대로를 갖다 작은 홍가원이라고 생각하고, 그러니까 여러분들 저를 찾아서 와주시면 언제든지 마실방으로 생각하시고 그냥 지나가다 시장 가다가 나 차 한잔 마시고 갈게요. 저는 환영합니다. 그렇게 되고 이제 또 백감사 쓰는 게, 둘째는 백감사 쓰는 게 지금도 현재는 쓰고 있어요. 근데 백감사 쓰는 거를 또 저는 또 두 번째 목표로 잡았고, 또 세 번째 목표는 제가 발표할 때마다 이게 들어가는데 집을 크게 이사를 못 가게 항상 아쉬움이 남아요. 또 혹시 또 사장님 돼서 또 돈이 좀 잘 벌리나 싶으면 큰 데로도 한번 이사갈 생각을 꿈을 꾸고 있습니다. <laughs> 아이고, 그리고 또 다시 하나 또 더 네 번째에 이제 그거는 이제 나 희망사항으로 시간이 된다면 각설이 장구를 그렇게 배우고 싶어요. 예, 각설이 장구를 그렇게 배우고 싶어서 나의 모든 또 즐거움도 되지만 스트레스가 있을 때도 그 각설이 장구로 해소가 되지 않을까 싶어서 제가 이렇게 꿈을 적어봤습니다. 지금까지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